자, 국민의힘과 상대할 뿐 아니라 민주당 직전까지 민주당 의원이었던 분들과 상대해야 되는 어, 지역구들이 있습니다. 자, 네 분을 모셨습니다. 김병기, 이영선, 전용기, 최민희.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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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어렵게 경선에서 이기신 분들도 있고, 예, 단수 공천 받으신 분도 있는데, 이 네 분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다 <laughs> 민주당에 있던 분들이 탈당을 해가지고, 예, 개혁신당으로 갔거나 아니면 새로운 미래로 갔죠. 예. 그, 김병기 의원님?
네.
예. 사정이 어떻습니까?
아니 저희는 공천 문제가 항상 이게 이야기 될 때는 저 서울 전체가 같이 힘들었었는데요.
예.
지금은 뭐 완전히 회복돼 가지고 그렇게 뭐 큰 다른 분들과 달리 저는 또 그 나오시는 분이 그 전병헌 씨가 저 동 우리 지역에서는 모르는 흘러간 물이거나 또 아는 분들은 그 비리 혐의 뭐 이런 거에 각인돼 있기 때문에 저는 다른 분들이랑 좀 달리 큰 어, 좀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예. 다른 분들이랑 달리 그럼 나 나오지 마시지 그러면 지금 다른 분들은 진짜 어려운데.
<laughs> 좀 죄송하더라고요. <laughs>
자, 새로운 미래, 그러니까 민주당 소속의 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어, 새로운 미래 입당하셔서 이 동작갑에 나온, 예, 전병헌 전 의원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모셨는데, 김병기 의원님 별로 어렵지 않으세요 지금 상황이?
근데 뭐 특별하게 왜냐면은 예.
예. 괜히 모셨네. <laughs> 가만히 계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 그분이 공천이 될까 하는 게 제가 한번 보고 있는 겁니다.
다른 분 지금 급하니까 그러면. <laughs>
왜냐하면 그 새로운 미래의 당원을 보면은 어 비리 또는 저 부패 혐의자에 대해서 공천을 갖다가 배제한다는 저 아예 당원에 그걸 또 못 박아놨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가장 대표적인 분 아닙니까? 그리고 저 이낙연 <laughs> 예 이낙연 저 대표가 저 대표가 우리 당을 갖다 범죄자 당이라고 이렇게 막 폄하하고 그랬는데 비하고 그랬는데 본인이 정작 그 그런 분을 갖다 공천을 할까?
자, 그만 얘기하시고요. <laughs> 예. 범죄자당.
저는 오히려 그게 관심사입니다.
잠깐만요. 김병기 의원님 급한 거 아닌 것 같아요. 발언 총량 좀 줄여야 되겠어요. 잠깐만 계, 계세요. 지금 급한 분들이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아 여기 급합니다. 세종갑의 이영선 후보님.
네.
예.
네네네.
지금 경선 간신히 이겼더니 상대가 국민의힘만 있는 게 아니라 김종민 의원이,
네.
네, 네.
현역 의원인데 충남에서 지명도 있는 민주당의 최고위원까지 한 의원이 세종갑으로 갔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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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세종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갑자기.
세종갑으로 갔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갑자기 왜 세종시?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어쨌든 득표력 있는 분인데 국민의힘 상대가 지금 누굽니까?
예. 그 유재화 변호사라고 해서요.
아, 그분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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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역 당협위원장 어, 했던 분인데 오히려 그분보다는 김종민 의원이 이제 어제 예, 세종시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해서 여기 나오죠.
예. 여기는 삼자 구도가 나올 것 같은데요.
예, 그렇게 나올 것 같긴 한데요. 김종민 의원이 세종시에 어떤 역할을 했고 그동안 어떤 기여를 했는지 사실 시민들이 잘 몰라요.
예.
예, 갑자기
우리 이영선 후보는 대대로 백 년간 사셨다면서요, 거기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백 년, 예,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laughs> 예, 백 년을 거주했고 제가 아, 오십이 년을 계속 이제 거주를 했는데
백 년.
예.
제가 계속 살면서도 김종민 의원이 뭐 세종시에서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저는 전혀 모르겠어요.
여기서 신이 나올 것 같으니까 선택한 거 아닐까요?
갑자기 예. 그건 좀 세종시를 조금 우습게 예, 아는 예, 그런 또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쉽게 생각한다. 갑자기 뭐 노무현 정신을 얘기를 하는데 노무현 정신이 뭐 논산에서는 원래 지역구에서는 논산에서는 뭐 노무현 정신을 실현할 수 없는가. 갑자기 논산에서 팔 년 동안 하시다가 노무현 뭐 정신 얘기하면서 세종시에 오신다고 하는데 왜 와야 되는지, 와서 어떤 역할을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사실 잘 뭐 납득이 안 되는 음, 상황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 이영선 후보 이거 진짜 다급하니까 목소리 분노도 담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김병기 의원님 너무 예, 예, 평온하시고 그러니까 발언 총량은 다 쓴 걸로 하시고.
평온.
자, 그리고 어, 전용기 후보님, 화성정, 예, 어, 여기는 이제 개혁신당에 가신 분입니다.
네.
개혁신당에 아마 개혁신당에 가신 민주당 의원 중에 가장 많이 언론에 등장하지 않나 싶은데
아마 민주당 비판하시면서 가장 큰 이렇게 언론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심의 대상이 또 이원욱 의원이 거기 나오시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유영훈 의원이 원래 그 본인이 살고 있던 그 지역에서 출마하시는 거거든요.
바로 나오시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현역 삼 파가 지금 예상됩니다. 국민의힘은 그 강남 병에 계시던 유경준 의원이
그분이 이제 밀려온 건데, 예.
갑자기 이렇게 내려오게 됐고요. 그다음에 민주당에서는 제가 출마하고 그 개혁신당에서는 이원욱 의원이 출마하면서 현역 삼 파는 처음 있는 것 아닌가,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진짜 삼 파전이 되겠어요. 음. 어려운 지역입니다.
어려운 지역인데요. 사실 화성정의 유권자들이 이제 미래로 갈 것인가 과거로 갈 것인가 정확한 판단을 해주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저는 미래는 나다.
아, 아, 미래가 내다? 나다?
네.
<laughs> 왜요?
<laughs> 어, 뭐 유경준 의원이나 이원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유경준은 아무것도 지역에서 아시는 바가 없는 분인 것 같고요.
<laughs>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분은 유승민계여서 사실은 사실상 탈락했다가 하도 말들이 많이 나와서 그쪽에 가신 것 같던데.
네. 네. 그리고 이원욱 의원은 민주당을 탈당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미래고 누가 과거냐 했을 때 우리 유권자께서는 올바른 판단을 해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원욱 의원이 거기서 현역을 오래 하셔가지고 지역 조직은 그럴 경우는 대부분 흔들리는데 어때요?
어, 그 흔들리는 걸 잡으려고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이 방송이 끝나고 나면 지역에 가서요, 선대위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어, 시의원, 도의원님들과 같이 고민을 할 거고 그,
그, 글로 넘어간 시의원들은 없습니까?
있습니다.
아, 있죠.
예, 이제 그분들은 뭐 어쩔 수 없다라고 봐야겠죠. 네.
김병기 의원님 나가셔도 됩니다.
너무 편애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별로 할 말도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 나가셔도 되는데 좀 급한, 급한 지역들 얘기하다 보니까.
아, 다른 건 좀 급해가지고 <laughs> 정치 공부
그러면 그 넘어가신 분들도 있죠.
네, 넘어가신 분이
구청장들이나.
어, 아니요. 그 시의원도 넘어갔고요.
예.
도의원도 넘어갔고 사실 이번 공천 과정에서 탈당을 선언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전체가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그렇죠.
그런 것만 좀 잘 타개하면 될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어려운데 이준석 대표가 갑자기 또 화성 그 을에 오겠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아주 그냥 많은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이긴 합니다.
경기 화성 벨트가 아주 이제 주목받는 곳이 됐습니다. 예. 거기 난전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아주. 예. 삼파전도 벌어지고 이준석 대표도 그 옆 동네로 갔잖아요.
맞습니다.
양향자 의원은 거의 옆 동네로 갔잖아요.
맞습니다.
예.
뭐 반도체 벨트라고 네, 반도체 벨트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화성정의 이원욱, 그다음에 용인갑의 양향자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난리 법석이에요. 예. 또 이언주 의원이 또 글러 갔잖아요. 그 동네로, 옆 동네로.
맞습니다. 네. 또 이슈몰이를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시끄럽겠어요.
네. <laughs>
<laughs> 그 동네가 아주. 자, 그런데 정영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서 처음 지금 후보가 됐기 때문에 그 지역에선 만만치 않습니다.
네.
이 지역이. 원래는 화성정이 민주당의 우세한 지역인데 이번에는 현역 의원이 나가서 갈라지는 바람에 여기 어렵게 됐습니다.
네.
김병기 의원님 끄떡끄떡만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게 아니다.
좀 가만히 있으라고요, 저도.
<laughs> 그러니까
추임사.
<laughs> 예, 추임새도 넣어드리고 격려도 해드리고 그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추임새라도 하고 예, 본인 역할, 본인 역할 좀 해주세요.
지원 유세도 좀 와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laughs> 자, 남양주 갑도 마찬가지입니다. 최민희 의원님.
네.
예, 어렵게 어렵게 후보가 됐는데 아, 또 여기 조응천 의원이 현역, 현역, 그 지역 현역이었다가 개혁신당으로 가셔가지고
네. 음. 네. 그 여기도 삼 파전이 예상되는 네, 곳이고, 그리고 국민의힘 후보가 본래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했던 후보가 예, 탈락하고 어, 새 후보가 됐습니다.
삼파전이죠.
그 윤학준 전 해병대 사령관이 돼서 국민의힘에서도 이탈표가 좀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삼 파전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근데 이제 새로운 미래를 지역구보다 개혁신당 지역구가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요. 새로운 미래는 사실 보수에서 가져올 표는 거의 없는 것 같고 그 민주당 지지층에서 갈라지는 거니까 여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는 지금 세종갑에 이영선 후보가 제일 지금 다급한 상황 아니겠나 싶은데.
아, 근데 뭐 저는 아무래도 지역 기반이 좀 탄탄하다.
예.
예.
백 년, 백 년.
<clears throat> 네, 네.
예.
그리고 뭐 당 활동을 이십 년 이상 계속 해와서 어, 당원들의 이제 지지 기반이 확실히 있다고 생각을 음. 합니다. 그래서 당원들의 지지 기반 그리고 지역의 기, 기, 어, 지지 기반들이 확실히 뭉쳐지면 그렇게 뭐 이탈 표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음. 자신감을 갖고 어, 뭉쳐, 뭉치면 이길 수 있다. 그 생각을 갖고 열심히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혹시 대표 구호 같은 거 있습니까? 뭐 사흘 같은 경우에는 보고 있나 조경태 이걸 밀고 있던데.
어, 그거 괜찮네.
아, 세종시는 저 뭐 세종시 이제 저 국가 행정 수도로서 이렇게 어, 개발하면서 계속 이제 헌법 문제가 계속 좀 걸려 있었어요. 예, 헌법으로 인해서 이제 행정수도 그, 그런 게 있, 있었지만 아, 구호는 뭐 저희들은 그렇습니다.
구호요, 구호. 내용 말고. 예.
아, 우리가 뭉치면 이긴다. 아, 세종시는 이제 개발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 당원들이 어, 또 외지인들도 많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어, 당원 조직이 많이 활성화돼 있어서 우리가 뭉치면 이긴다로 지금 예, 나가고 있습니다.
뭉치면 이기다 약한데요.
아, 그런가요?
예, 보고 있나 조경태처럼 뭔가 직관적이고 확실한 거를 만들어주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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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뭉치면 이긴다는 모든 후보에게 다 동일하게 적용된 거 아닙니까? 예. 만들어주세요. 예. 그럼 김병기 후보님 무슨 아이디어 있습니까?
네. 저희는 저 동작을 더 위대하게 이렇게 저 정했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세종시를 위한.
그러니까 세종시도 그러니까 뭐 저
<laughs>
제가 잘 아시는 예, 또 <laughs> 예?
뻗어나는 세종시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백 년, 백 년을 지켜왔다 뭐 이런.
큰 도움이 안 되시네.
<laughs>
자, 우리 그 제작진 그 김병기 의원 다시 부르지 마세요. <laughs>
아, 저희도 나름대로 격전지라니까요. 저희 스윙보트 지역입니다. 저희가 저희가 이겨야 서울에서 이깁니다.
자, 동작을이 지금, 지금 주목받는 곳이고, 그럴, 그럴 경우는 동작갑에도 영향을 주잖아요.
네, 핫하죠. 네, 예, 일정 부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갑을병 다, 그죠?
서로. 네, 네.
서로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어, 지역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그 동작을이요.
예.
그 저도 팔 년 전에 그렇게 저 전략공천돼서 왔었고, 요번에 저 사실 유삼영 후보님께서 전략공천돼서 왔는데 옆에서 보면 좀 짠합니다.
어, 본인의 과거를 보는 것 같죠?
갑자기 와가지고 하는데도 아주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그래도 아주 파이팅 넘치게 하시고요. 그 상도역에서 같이 연합 유세했었거든요.
예.
그때 보니까 굉장히 저 친화력도 있고요. 제가 뭐 한 말씀 덧붙이면 제가 그 팔 년 전에 왔을 때 여기를 어떻게 돌아다녀야 되지 이러다가 이제 끝났거든요. 그런데 그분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가 한 말씀 드, 저, 뭐 이렇게 이렇게 팁을 드리면 지역을 다 다니겠다는 생각으로 돌아봐야, 돌아보면은 지금 시간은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제가 보면 두 번은 돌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못 돌아도 어떻게든지 발품을 팔아야 된다.
어.
그 말씀을 좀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본인은 신인 시절 어 하다가 선거 끝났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저는 한 십사 일 남겨놓고 가가지고 정말
예. <laughs> 어 하다가. <laughs>
근데 아픈 손가락, 네, 결정적으로
네,
예.
문재인 대표께서 지원 사격을 세게 해주셨죠.
네. 그때 다 모든 주민들께서 다 진짜 한 마음으로 해주셔가지고 신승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 마지막에 아슬아슬하게 되셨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분위기 마지막에 역전해가지고 아, 김병기 의원 지역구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 했는데 마지막에 됐다 싶은 그런 분위기로.
네, 네, 그렇습니다. 팔 년 전에 참.
그러니까 지금 류삼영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극적으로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한 달 정도 되면 지금 워낙 파이팅 넘치게 잘하고 계셔가지고요.
어, 극적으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세종은 구호로 확인하기로 하고 앞으로. 예.
세종시 전문가.
예. 세종 전문가?
네, 네.
너무 밋밋하잖아요.
세종시 전문가 드리든, 네, 제가 <laughs>
<laughs> 후보님. 스텝하고 같이 연구해 보세요. 예. 세종, 백년 세종 이런 걸 하시든가. <laughs> 자, 이 남양주 갑에서는 어때요?
일단 남양주 어, 일단 핵심이 의리로 뭉치자입니다.
전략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의리.
의리?
네, 이게 핵심이고 지금 남양주 바닥 정서는 아, 저는 이제 나쁜 말은 안 하고 긍정적으로 의리로 뭉치자 이러고 음.
아, 배신! 의리! 예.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어, 처음에는 사실 우리 지지자들이 좀 긴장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조응천 의원이 재선을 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뒤통수 맞았다 이래갖고 좀 멘붕이셨고요. 그 다음에는 화가 나신 거예요. 예.
음.
그리고 어떤 분들은 손가락을 자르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세, 계세요. 근데 이제 점점 분위기가 정리되면서 이게 윤석열도 심판하고 어, 배반자도 심판하겠다 이런 분위기가 지금 조금씩 형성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의리로 뭉치자, 이기자 이겁니다.
음. 의리.
전 지역에서 동일한 것 같아요, 그거는.
의리, 배신.
네.
네, 의리.
예.
음.
자, 의리. 구호 좋네요. 의리.
네.
예.
그리고 제가 의리.
<laughs> 아, 내가 또 의리하면 나다.
의리하면 최민희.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어, 전용기 후보님.
네.
듣고 보니 사정이 가장 어려운 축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저희도 결국에는 많은 당원들께서 지금 많이 분노해 계시거든요.
음.
왜 이렇게 화가 나냐 그렇게 쓰면서 저를 붙잡고 사실 한 오 분씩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 그런 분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결국에는 이번 선거를 승리로 이끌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여기는 뭡니까? 구호가 그럼 똘똘?
네, 똘똘. <laughs> 똘똘 뭉쳐서 선거를 이기자.
짧고 확실한 걸 하셔야 돼요.
네, 아마 그 이원욱 의원이 이준석 대표를 데리고 오면서 그리고 양양재원까지 합세해가지고 그냥 이벤트성 발언들을 계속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지역구가 이백오십 개가 넘어요. 사람들이 다 기억 못해요.
네.
네,
확실하게 짧게 해주셔야 됩니다. 똘똘? 의리?
똘똘로 하겠습니다.
예, 똘똘.
네.
세종 빨리 마련해서 알려주세요. <laughs> 김병기 의원님은 알아서 잘 선거하시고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저희가 여론조사 해보면 또 나올 거거든요.
네.
삼자 조사들이 막 발표될 테니까 그때 예상과 다르게 김병기 후보가 가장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전 뭐 저희 저 지역 자체가 지금 스윙보트 지역이긴 하지만 뭐 국민의힘 후보나 그다음에 지금 뭐 전병헌 씨, 전병헌 저, 저 후보나 뭐 전부 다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문제들을 많이 주민들께서 정확하게 평가해 주실 거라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전 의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